흑해 연안을 좀 달리고 있습니다. 지금 저희들이 서울에서 12시간 비행기 타고 이스탄불에 와서 지방 비행기 1시간 반 타서 시놉에 와 있습니다. 시놉에서 우리 강 선생님을 한 달 넘게 보좌를 해주시던 우리 양준호 이사를 만나가지고 지금 강명구 선생이 혼자 달리고 있는 곳을 지금 찾아서 가고 있습니다. 앞으로 22일째 4020km를 지금 주파하고 있습니다.
저기 오네요. 저기 지금.
우리의 강 선생님이 저기 보입니다. 122일을 달려온 강 선생, 유럽을 끝내고 지금 터키를 흑해 연안을 달리고 있습니다. 아유, 강 선생님. <laughs> 122일 만인 거 아세요?
아이고, 100,
121채입니다. 오늘이 9월 1일부터.
아니 그렇게 그런 거예요.
예, 날짜가 높죠?
예, 저는
예, 지금 4030 한 5km 달렸습니다. 헬기에서 직선거리로만 아르바이트 한 거 빼고.
<laughs> 예. <laughs> 그냥 하루하루 묵묵히 오다 보니까 또 여기까지 왔고, 또 그렇게 가야 또 나머지 남은 길 다 갈 것 같으니까요.
<laughs> 아. 네.
것 같은데 너무
물 있어요? 예.
오늘처럼 그렇게 위협을 느낀 적은 처음이에요. 네덜란드, 부터 독일, 체코, 오스트리아,
예. 독일, 체코, 오스트리아,
헝가리,
헝가리,
세르비아, 불가리아, 터키 8번째네요.
세르비아, 불가리아, 8번째입니다.
예.
수십만 년이고 역사 지나만 해도 8,000년인데, 하여튼 온 역사, 인류 역사를 통해 가지고 유럽 서쪽 끝에서 유럽을 거쳐서 아시아를 거쳐서 아시아 동쪽 끝까지 하루도 쉬지 않고 달린 사람은 강명구 선수가 유일하다고 다들 말하고 있습니다.
저는 제 생각에는요, 사람뿐만 아니라 짐승들도 아마 자기 생에 이 거리를 다 여행한 짐승은 없을 거예요. 뭐 말이나 예, 말이나 낙타들마저도 그렇게 이 길을 다 자기 생에 거쳐간 짐승은 없을 것 같아요.
생물체 중에서 예,
예. 그러니까 16,000km를 이동한 동물은 거의 없을 것 같아.
거의가 아니고 전무했습니다.
예. <laughs>
지금 터키 북쪽 지방인데요.
설탕, 예, 보통 설탕 두 개 넣는데 하나 정도 그냥 넣어요.
대규모의
근데
그래.
İmam.
영광 이맘에 이맘?
Hoca hoca dışarıda kapıda. Aa geldi bak bu şişman adam imam bu.
이맘?
İmam.
이맘.
Ha, göbeğimi çekme ama göbek bu böyle olmaz.
9월 1일 헤이그를 출발한 지 하루하루가 새 역사를 여는 날인데 오늘 그 중에서도 아주 특별한 날입니다. 4,000km를 주파해서 지금 4,034km에 지점하였고 오늘 121일째 41.5km를 마치시고 서울에서 드디어 응원군이 온 <laughs> 김창준 처장과 송인엽을 만난 날입니다. 그래서 서울에서 유행하는 노래 한번 부르겠습니다. 유라시아 사하말리 비단차호 가던 길 강명구 달리니 평화의 길이다. 따가자 손잡고 우리는 친구다. 헤이그에서 이스탄불 평양 찍고 서울로 통일된 코리아 세계평화 앞장선다. 세계는 하나다. 푸른별 우리 지구촌
하나, 둘.
남과 북 갈라져 73년 피눈물길 강명구 달리니 통일의 길이다. 부둥켜 안아보자 너와 나 형제다. 헤이그에서 이스탄불 평양 찍고 서울로 통일된 코리아 인류 공영 앞장선다.
세계는 하나다. 푸른 별 우리 그쵸.
예! <laughs> 아, 수고하셨습니다.
Yes. Yes, our peace marathon starts from Hague on the first day of September, 100 days ago, and we pass through from Netherlands, Germany, Austria, Czech, Hungary, Serbia, Bulgaria, and arrived Istanbul on the first day of December.
I am very impressed about this marathon. I hope North Korea and South Korea reunite as soon as possible for world peace. Thank you.
야, 여기서 해야겠다. 이렇게 이거 보고.
네.
여기 있어요.
여기 한번 보시면서.
김치 더스. 네.
예.
Thank you.
너 김치 이건 이게 들어야지.
<laughs> 김치.
김치.
네.
셀카로 한번 찍어야지.
예.
이거 와서.
될까요?
자, 예.
자, 셀카.
정 교수님 불쌍한 목숨 구해주셨습니다.
아이고, 제가 대신 들었습니다.
예, 드디어 만났습니다.
하나, 둘.
네.
뭐가 있어요, 여기 안에? 없습니다. 둘 다 비었습니다.
빵 닦이면 더 있어.
열고 잠깐만 들어보시면 이거 두 개 누르면서 그걸 눌러 이거 이 안에 송 선생님 당신 가방 하나 바퀴 요 안에 두고 바퀴는 내려줘. 어디 공간이 없어. 네.
우리 가볍게 해야지. 가볍게 또 가능합니다.
차 앞으로.
네. 네.
우리는 또 연락 계속 하겠습니다.
네.
예, 조심해서 가세요.
예.
예.
선생님 화이팅!
화이팅! 감사합니다. 잘 가세요.
오늘 첫 여정.
Let me.
할머니, 어머니,
어?
Good morning.
Morning. This? Yes. Yes. How many? Two. Two. 너는 너무 먹고 예.
Yes. 저도 괜찮은데.
셀파들을 무지무지하게 희생시킨대 자기네들 업적 잡기 위해서. 그 개목숨이래 그 셀파들.
지금 이게 셀파들이 앞에서 이게 흑해를 배경으로.
날씨 개네요.
113일 출발!
그 제가 세르비아 넘어올 적에는요, 세르비아에서는 달리다 보니까는 누가 마라톤 선수가 그 세르비아를 횡단하더라고요. 그 경찰차가 그 호위해주고, 그래서 뭐하냐 그랬더니 그 난치병 어린이 돕기 그 마라톤 그를 하는 거래요.
드셔보세요. 맛있네.
이거 먹고. 2017년 1, 오늘이 며칠이죠? 12월
3일.
2일.
22일.
2일.
22일.
그거 오늘 일이 동지네 그러면.
예.
네, 오늘 독립날입니다. 한국에서는. 팥죽을 먹겠지만 저희는 흑해 연안에서 강선님과 더불어 점심을 식당이 없어가지고 빵으로 <laughs> 이 칼라풀한 이 빵으로 지금 흑해를 바라보면서 먹고 있습니다.
이놈 일리 와줘야 글로 가냐 투장하냐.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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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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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우, 천마 같아, 천마. 어우.
오, 예.
예술적이지.
제대로네.
와.
제대로요.
와. 야. 신기하다.
제대로요.
천천히 가라. <laughs> 일로 좀 와라.
제가 한참 그렇게 할 것 같은데. 야, 차도 안 오고 좋네.
말과 함께 경주하는 우리의 강샘. 그런데 천하의 강샘도 말에는 안 되는군요, 속도에서는.
제가 지금 뒤 돌아보면서 못 가는 것 같아요. 어? 옆에 뭐야? 개야? 개? 한 마리 만났는데. 저, 소죠.
말, 소, 양, 뭐 다 있네. 평화!
My favorite one in Korea, that's why.
Kore'de daha çok içiliyor.
Yeah.
Da sevdiği için içiyor.
6000 kilometers. 80 countries. 강명구, my gentleman, my boy, 강명구. We learn to unite Korea.
Kore'ye kadar
14 months from Hague to Seoul and come here.
Biz barış için koşuyorlar.
Peace marathon.
Ha, barış maratonu.
Cross Russia, Europe, Asia to Unite Korea. From here, Netherlands, Hague.
아, thank you.
Gel ben çekeyim.
아, 괜찮아.
Gel.
저 쳐다보래.
옆으로, 옆으로, 예, 옆으로 다.
2017년 12월 23일 유라시아 횡단 16000km 대장정 나선 지 114일 되는 날입니다. 지금 강 선생님 비가 오는 가운데서도 또 가끔 우박이 떨어지는 가운데도 쉼없이 달리고 있습니다. 지금은 시놉에서 게르제라는 도시로 가는 길입니다. 오늘 출발한 지 2시간, 비는 계속 내리고 있습니다.
들어가겠네.
그르지스탄. 그르지스탄.
우즈베키스탄, 키르기스탄, China, 서울.
South Korea, West,
저 양반은 이런 재미 없으면 <laughs> 못 견딜 거야.
North Korea.
되게 즐겨 이런 걸 분위기를.
South Korea.
Kaç tane Kore var?
Güney Kore. Oh, 60.
Eurasia, Europe and Asia. He starts from Hague, Netherlands.
Hague neresi?
Hague, Netherlands. Hague, Netherlands.
Netherlands. Şey, Europe.
바람이 엄청 불어요. 추워요. 추워요. 산에는 눈이 많이 와 있어요. 아하.
다리 앞에다는 세우지 마요. 예, 이게 제 다리가 제일 좁은 공간이 돼가지고.
2018년도 1월 19일 평화마라톤 대장정 141일째, 조지아 입경 10일째, 지금 코카사스 준령을 힘차게 통과하고 있는 강명구 선수입니다. 오늘 출발한 지 1시간 10분이 경과한 시간입니다. 현지 시간 9시 10분. 어제 대장정 출발한 지 5000km를 돌파하고 이제 5100km를 향하여 힘차게 출발하고 있습니다. 그를 에스코트하고 있는 <laughs> 우리 미국에서 온 천사 오손도손입니다. 예, 지금 이 설산들이 앞뒤로 쭉 펼쳐져 있는데 모든 게 지금 구름이 쌓여서 지금 정상은 보이지 않습니다. 예, 평화로운 코카사스의 산자락 산골 마을입니다. 네. 이제 앞에 보인 산은 1800m 산인데 옛날에는 굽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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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서 몇 시간을 걸쳐서 자동차가 통과했는데 몇 년 전에 월드뱅크에서 1750m 굴을 지어줘서 지금은 2분이면 통과합니다. 우리 강명구 선생과 저는 그 굴을 22분에 걸쳐서 뛰어왔습니다.